오늘은 왠지 우짠지 단무지 콩비지 정식으로 백반 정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점심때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 쉬어 자전거 타고 신발 신고 쉬어 범일동에 장어탕이 집밥보다 맛있다는 고흥집을 들어가 봤는데, 아, 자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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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 혼밥 손님이 밥을 먹고 있는 모습도 봤고 저 구석에 한 자리가 있는 것 같은데 사장님이 자리가 없다고 식사가 안 되겠다고 미안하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식사 잘 마시고
저 빈자리에 앉으면 안 돼요 하면 또 분위기 험악해질 것 같아서 말은 못하겠고, 아, 일단 후퇴 작전 실패네요.
오늘 식사를 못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거 초반에 이렇게 까이면 다시 오기 힘든데 뭐 우짜겠습니까? 발길을 돌려서 인자 우짜지 어딜 갈까 고민을 하다가 바로 근처에 오랜만에 탱자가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희한한 메뉴들을 파는 중국집이라고 소개를 드렸던 거원반점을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여전히 손님 많네요. 자, 메뉴판을 한번 볼까요?
예, 한번 여기 앉으면 됩니까?
거원반점은 짜장면, 간짜장, 볶음밥 이런 메뉴판 말고 따로 별도의 메뉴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예, 예.
거원반점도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천 원 올랐습니다. 자, 이 메뉴판을 보시면 뭐가 제일 궁금하실까요? 뭐 당연히 수소면, 육사면, 라조면이죠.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오백 원이 아니라 구천 원 주고 시켜 드셔보시면 됩니다. 사실 먹어보면 또 별것 없습니다. 탱자가 작년 삼월 거원반점에 처음 가서 수소면 하나 주이소 하니 사장님 표정이 생판 처음 보는 양반이 뭐 알고 시키는 건가 하는 그런 표정으로 쳐다보시면 쉬어 울면 같은 기입니다 하시고는 만들어 주셨습니다. 해물이 듬뿍 들어간 울면 같았고 해물도 푸짐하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았고 소화도 잘 될 것 같았지만 뭐 특별히 독특한 맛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 뒤로 조금 더 매운 육사면도 먹어봤는데 똑같은 재료에다가 색깔이 빨갛고 약간 매콤함이 있었습니다. 많이 맵다는 라조면은 처음에는 겁나서 안 먹을락 하다가 기왕제사 에라이 먹어보자 싶어서 먹어봤는데 그리 맵지도 않고 먹을만 했고 아무래도 너무 순한 수소면보다 육사면과 라조면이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쟁반짜장과 마파 두부밥도 그냥 먹을만한 정도였고 개인적으로 제일 독특하고 맛있었던 탱자의 원픽은 해물 잡채밥이었습니다. 먹으면 아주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 맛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웃자다 보니 아이러니하게도 중국집 한 곳을 여섯 번을 가보고도 간짜장 볶음밥을 안 먹어봤다는 게 아쉬웠던 기억이 언뜻 떠올라서 이번 기회에 가서 간짜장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수소면, 육사면, 라조면의 명성만큼이나 거원반점의 간짜장도 맛있었을까요? 간짜장 맛은 뭐 그냥 동네 중국집 맛있는 정도였지 크게 특출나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여 점심 식사를 맛있게 잘했고 초반에 까이면 다시는 그 집에 안 가게 된다는 징크스를 깨기 위해서 저녁 다섯 시쯤에 범일동 고운반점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역시 이 집도 특히 혼밥일 때는 초저녁에 와야겠네요.
아, 지금 식사 됩니까?
식당이 조용했고 드디어 고흥집의 시그니처 국산 바다 장어탕 만 이천 원이 나왔습니다.
예, 아까 정,
탱자가 반찬이 어쩌고저쩌고 말씀을 잘 안 드리는데 고흥집에서 밥을 먹고 난 뒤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이 매실장아찌 반찬이었습니다. 매실장아찌는 하동의 대표적인 특산품이죠. 탱자의 하동 친구 신정훈 씨 덕분에 한때 냉장고에 설탕 장아찌, 고추장 장아찌를 가득 채워놓고 일 년 내내 먹었던 적도 있었는데 이제 친구가 가고 없으니 이거 먹어본 지도 오래됐네요. 아삭아삭 식감이 정말 좋았고 문득 친구가 그리워지네요. 뭐 떠난 친구 그리워해봤자 뭐하겠습니까? 지금 내 곁에 남아있는 친구, 가족, 친척, 부모님, 형제들에게 잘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찬은 그렇다 치고 국산 바다 장어탕 맛은 어땠을까요? 매운탕 스타일인데 푸짐하고 맛있고 좋았습니다. 뭐 이 정도 집이 근처에 하나 있다면 수시로 가서 먹을만 하겠습니다. 점심 혼밥도 자리만 있으면 받아주시는데 테이블이 몇 개 안 되어서 복잡한 점심때 가는 것은 사장님께 좀 민폐가 될 것 같아서 권하고 싶지는 않고 초저녁에 가니 조용하고 좋네요. 보양식의 계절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옛날처럼 개고기 먹고 개소리 하던 시절은 지나갔고 올여름에 맨날 뻔한 삼계탕만 찾지 마시고 고흥집에 장어탕 한번 드시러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재미있으셨는지요? 재미없으셨더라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이틀만 더 기다려주시면 더 재미있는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잔반 윤리 심의 규정을 준수하는 탱자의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셔 자전거 타고 신발 신고셔 들어가 본 고흥집 거원반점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직 시간이 삼 분이나 남았네요. 그렇다면 탱자가 아직 한 번도 말씀드리지 않았던 네팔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장소는 탱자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에 갔었던 네팔의 푼힐 전망대라는 곳인데 해발 삼천이백십 미터입니다. 한국에서 출발해서 이 푼힐 전망대 새벽에 잠시 서 있다가 우와, 나도 인자 히말라야 한번 갔다 왔다 하고 돌아오는데 팔 박 구 일 걸립니다. 이 트레킹 코스를 로얄 트레킹이라고 하는데 천구백오십 년도부터인가 영국의 귀족들이 히말라야 구경은 하고 싶고 걷기는 싫고 하니 나귀를 타고 실제 이곳까지 올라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 귀족들이 왔던 코스라고 로얄 트레킹이라고 한다네요.
저 그런데 탱자 스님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안 그래도 추운 히말라야를 여름에 안 가고 왜 하필 겨울에 가셨나요? 하고 질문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계신다 치고, 예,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네팔에 대해서 착각하고 계신 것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네팔은 우리나라보다 추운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 지도를 보시면 네팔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적도에 가까운 아열대 지역입니다. 그래서 네팔도 평지는 밀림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실제 한겨울에 가도 공항에 내려보면 야자나무가 가로수로 되어 있습니다. 아열대 지역의 특성은 일 년을 비가 오는 우기와 건기로 나뉘는데, 우기는 저지대에서는 비가 내리고 고지대에서는 계속 눈이 내려서 트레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건기에 트레킹을 하는데 그 건기가 시월 말에서 삼월 말까지 정도입니다. 그래서 네팔 트레킹의 최적기를 꼽으라면 십일월입니다. 우리나라의 가을 날씨 같고 해발 삼천 미터에서도 낮에는 반팔을 입고 걸을 수도 있고 비가 올 확률이 제일 적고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명색이 네팔에 가는데 너무 춥지 않아서 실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나마 겨울 왔던 히말라야의 모습을 좀 경험하고 오시려면 한겨울에 가시면 나름 히말라야의 운치가 있고 간혹 눈이 내리고 서리가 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팔의 국화 랄리구라스 꽃이 활짝 피는 계절이 삼월입니다. 그때 가면 안나푸르나 지역에 빨갛게 물들어 있는 랄리구라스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이고, 탱자스님 꼭 가본 것처럼 말씀을 잘 하시네요. 예, 당연히 탱자는 위에 세 가지 경험을 다 해봤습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 경험이 이천십삼 년도였고 지금은 다시 가라고 해도 못 갈 것 같습니다. 오래전 캠코더 영상이라 흔들보정 기능이 없어서 화면이 많이 떨리네요. 양해해 주시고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탱자의 여행 이야기 간간히 들려드리겠습니다.
Somebody just you know give up and uh, go down.
啊，往前走啊！往前走。啊。
저 포즈도 괜찮다.
哎哎，等会儿影子没收进去，影子到脚下了。好看，等一下啊，别聚焦，一二三。我们三个做一个什么？